오늘은 약간 응용이라기보다 일반적인 베이즈정리 나오면 기본적으로 나오는 풀이에 대해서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저번에 베이즈정리 핵심은 II라고 계속 이야기를 드리는데요. P 에러일 때 A 공장에서 나올 확률이 얼마예요? 라고 물어봤을 때 우리는 다시 한번 더 써볼게요. 2분의 P2고요. 그래서 개별적으로 여기서 구하는 건 PA가 얼마고요. PE가 얼마고요. 물어본 게 이거면 분명히 반대 거를 할 겁니다. 이게 얼마인지를 우리가 알면 여기다 대입해서 값을 구할 수가 있는 거예요. 이거밖에 나올 수가 없어요. 분명히 이것도 주어지고 이것도 주어지고 <laughs> 이것도 주어지는데 항상 구하는 건 요거 구하는 게 조금 이제 어려운 건데요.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그때 어제 저번 시간에 설명했을 때 이거는 A 공장일 때 다시 이거 풀이를 한번 해볼게요. 그치고요. A 공장일 때 에러 A 공장이 0.3이고요. B 공장이 0.7이고요. 그때 A 공장에서 불량률 0.0이고요. B 공장의 불량률 0.05입니다. 그래서 하나씩 한번 구해볼까요? 그래서 PA는 얼마예요? PA는 0.3, PB는 0.7. 좋아요. A 공장일 때 에러는 얼마예요? A 공장일 때 에러는 A 공장일 때 에러는 0.02, B 공장일 때 에러는 0.05죠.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 문제는 불량품이 A 공장에서 발생될 확률, 불량품이 A 공장에서 발생할 확률은 얼마예요? 여기 보시면 <clears throat> 불량품, 아까 항상 II만 알면 된다고 했죠. 불량품이 A 공장에서 발생할 확률, 그럼 집어넣어 볼까요? 불량품이 A 공장에서 발생할 확률은 얼마에 물어본 거죠. 그래서 여기서 이걸 다시 하면 P A분의 P 불량 에러일 때 A 공장이고요. 여기서 P, 아, 죄송합니다. 이게 A 공장일 때 에러죠. 그래서 A, 2, A, 2죠. 그러면 PA는 이렇게 집어넣으면 돼요. 요 부분 A 공장일 때 에러는 요 부분 집어넣으면 돼요. 근데 요 부분이 나왔어요. 요 부분이. 그래서 아무리 어려워도 무조건 요거밖에 없습니다. 요거는 뭐냐면 전체 에러잖아. 전체 에러. A 공장일 때 요 에러분, B 공장일 때 요 에러분이요. 전체 에러는 당연히 이렇게 더해주면 돼요. 그래서 요거 에러는 어떻게, PE는 어떻게 구하냐면 A 공장일 때 에러죠. A 공장일 때 A 공장에서 발생한 요 에러를 하고 더하고 전체 에러잖아. 요 에러는 요 에러 더하기 요 에러잖아. 그리고 B 공장일 때 B에서 발생하는 에러, 전체 에러는 요것만 구해주면 돼요. 요것만. 그래서 요 부분도 보면 여기 나와 있잖아. PA는 얼마예요? PA는 0.3 곱하기 2A잖아. 여기 나와 있잖아. 여기 나와 있죠. 요 부분. 0.3 곱하기 얼마야? 0.02 더하기 여기는 얼마죠? PB는 여기 나와 있죠. 네, 더하기 PB는 0.7 곱하기 이거 얼마예요? 0.05죠. 계산하시면 돼요. 계산값이 얼마냐 볼게요, 그냥. 그래서 여기 보시면 계산해서 0.041이네요.
0.041이 됐죠. 그래서 P2는 여기다 갖다 놓으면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물어본 게 에러가 발생했어. A 공장일 확률 얼마야? 여기 계속 물어본 거죠. 그리고 다시 보면 PA가 여기다 집어넣어 볼게요. 0.3 곱하기 A 공장에서 에러, 이게 나와있죠. A 공장에서 에러 0.02분의 전체 에러죠. 전체 에러 구했죠. 0.041은 뭐 계산 0.14가 되네요. 0.14. 그래서 약 14%의 에러율입니다. 쉽죠?